With you, I can be sad with you.
방재율은 일꾼 중에서도 참 일꾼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예, 우리 경기도민과 고향 시민의 말씀을 소중히 듣고 하늘처럼 받들며 황소처럼 묵묵히 일하는 진정한 봉사자가 방재율입니다.
With you, I can be sad with
서울 또 인접 도시로 가서 생활을 하고 실제 우리 고양시에서는 소비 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재정 자립도가 상대적으로 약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인천국제공항에서 내린 관광객이 우리 고양시를 경유해서 파주나 김포를 경유해서 이제 서울로 들어갈 수 있게끔 관광벨트를 3개군이 임진강을 기준으로 한강까지 관광벨트를 구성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나름대로 해본 적이 있습니다.
With you, I can be sad with you.
우리 그 시민이 많습니다. 그런데 통행료를 부담하게 되니까 매우 통행하는 일반 시민들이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서 이것은 꼭 무료 통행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일념으로 정말 추운 날씨에 손발이 꽁꽁하고 기가 떨어질 그런 그 매서운 추위에도 나름대로 우리 시민의 복지를 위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이 한 몸을 던진다는 그런 마음으로 시위를 했던 것이 지금 제일 기억에 남는 일로 생각이 듭니다.
With you, I can be sad with you.
공적사고 조사 이후라는 조례를 제정을 했습니다. 조례 내용을 조금 살펴보면 우리 인간이 살아가면서 각종 사고가 유발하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 말하면 세월호 학생들 그 사고, 또 지난날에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, 공적사고조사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그 운영적인 면을 잘 운영할 수 있을 것을 토론회를 이미 한번 실시한 후에 토론에서 나오는 정책 결과물을 가지고 이번 공적사고조사위원회를 구성하는 그런 조례를 지난 회기 때 통과시켰습니다.
With you, I can be sad with you.
코로나19 파문으로 우리 시민 또는 온 국민이 오랫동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저 또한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 국민을 비롯해서 사회 취약계층 모든 분들에게도 어려움이 빨리 해소될 수 있도록 성과 열을 다하여 열심으로 노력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참아주시고 슬기롭게 코로나를 극복해서 편안한 일상이 되기를 바라 맞이 않습니다.
With you, I can be sad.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.
감사합니다.
With you, I wanna stay with you.